바로 파괴의 신이에요. 파괴의 신. 창조의 신은 브라흐마, 범천입니다. 여기 계세요. 우리 오른쪽에 보면은 방금 제가 시바신이라고 말씀드린 분 쪽에서 오른쪽으로 살짝 위쪽으로 대각선 쪽으로 올라가 보세요. 뭔가 눈에 띄는 분이 계시죠? 그분이 브라흐마 범천입니다. 범천. 우리 불교 경전에 굉장히 많이 나오죠? 그리고 그 반대쪽에, 반대쪽에 계시는 분은 제석천. 제석천. 우리 여기에 계신 분들은 이름이 여러 가지여가지고 여러분 좀 헷갈리시죠? 제석천이라고도 부르고 어떤 경전에는 석재환인, 석재환인이라고도 나오고 또 인도 이름은 인드라예요. 또 어떤 경전에서는 삭가라고도 나와요. 아, 이렇게 너무 많이 나오, 나오면 더 헷갈리시죠? 그냥 인드라만, 아니, 인드라하고 제석천은 기억하시는 것도 괜찮아요. 인드라.